안녕하십니까, 건국 캠핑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코지밴 오육공 엘 프리미엄 모터홈입니다. 컴팩트한 크기에 완벽한 기능성을 담아낸 최고의 중고 캠핑카입니다. 저희 건국 캠핑카는 차량이 입고되면 건국카센터에서 점검과 함께 수리가 필요한 부분은 고쳐서 판매하기 때문에 구매자분들께는 안심하시고 차량 구매가 가능합니다. 전문적인 캠핑 라이프를 위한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차량 전체를 둘러보면서 세련된 외관 디자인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코지밴만의 독특하고 모던한 데칼이 적용되어 있어 어디서든 눈에 띄는 멋진 외관을 자랑합니다. 아, 포터 캠핑카 기반으로 이 정도의 배터리 용량을 가진 차량은 드문데요. 초대 용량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어 장기간 독립 캠핑이 가능합니다. 이 정도 배터리 용량이면 삼에서 사 일간 외부 전원 없이도 모든 전기시설을 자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차량 상태가 매우 우수하며 세심한 관리가 돋보이는 완벽한 컨디션입니다. 캠핑카 전문 제작사의 노하우가 집약된 프리미엄 마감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만 킬로만 주행한 차량답게 전면이 매우 깨끗합니다. 코지밴 특유의 전용 앞 범퍼가 장착되어 있어서 일반 포터와 다르게 스타일리시합니다. 헤드라이트와 그릴 상태도 신차 수준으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안전운행을 위한 사 채널 블랙박스가 완벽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면, 좌우 측면, 후면까지 모든 방향을 녹화하여 사각지대가 전혀 없습니다. 캠핑카 운전이 처음이신 분들도 안심하고 운행하실 수 있습니다. 후면에는 자전거 캐리어 옵션이 완벽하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캠핑지에서 자전거를 이용한 라이딩이나 이동이 자유로워집니다. 견고한 고정 시스템으로 주행 중에도 안전하게 자전거를 운반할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 알루미늄 휠 옵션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매우 훌륭하여 교체 없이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경량 알루미늄 휠로 연비 향상과 주행 성능 개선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한전 충전 입구가 측면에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캠핑장에서 외부 전원을 연결하여 배터리 충전과 전기 사용이 가능합니다. 표준 규격으로 제작되어 어떤 캠핑장에서도 호환성이 뛰어납니다. 측면 대형 서비스 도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도어를 열면 넓은 수납 공간이 나타나며 내부 전등으로 편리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각종 캠핑 장비나 대형 짐들을 체계적으로 보관할 수 있는 충분한 공간입니다. 게이지가 설치되어 있어 차량 상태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안전 잠금 시스템으로 주행 중에도 안전하게 고정됩니다. 바닥에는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어 물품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측면에는 매립형 외부 샤워 시설이 완비되어 있습니다. 온수와 냉수 모두 사용 가능하여 계절에 관계없이 편리합니다. 캠핑 후 간단한 샤워나 설거지, 장비 세척 등에 매우 유용합니다. 사용하지 않을 때는 깔끔하게 수납되어 외관을 해치지 않습니다. 청수 주입구는 쉽고 빠르게 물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주입구 호스를 넣으면 주변에 물이 튀지 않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반대쪽 측면에는 화장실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카트리지는 쉽게 분리되어 위생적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밀폐형 구조로 냄새 걱정 없이 안전하게 보관됩니다. 운전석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사 채널 카메라 모니터가 중앙에 설치되어 있어 안전운행을 지원합니다. 실내 전체가 매우 깨끗하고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만 킬로 저주행 차량답게 시트와 내장재 상태가 신차 수준입니다. 각종 편의 장치들이 운전자 중심으로 배치되어 있어 조작이 편리합니다. 블랙박스 모니터링과 후방 카메라를 통해 초보 운전자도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습니다. 운전석 후면에는 팝업 벙커 베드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상단으로 오픈하면 시원한 개방감을 제공하는 넓은 공간이 펼쳐집니다. 이렇게 오픈을 하면 내부에서는 굉장한 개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메인 출입문은 다양한 편의 기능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창문 가림막으로 프라이버시를 완벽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 방충망이 설치되어 있어 벌레 걱정 없이 자연 바람을 즐길 수 있고 발판이 견고하게 설치되어 있어 안전한 승하차가 가능합니다. 내부 전체를 둘러보면 놀라울 정도로 넓고 쾌적한 공간입니다. 한 가족이 여유롭게 생활할 수 있는 최적화된 레이아웃입니다. 벙커베드는 매우 넓고 편안한 휴식 공간입니다. 독서 등이 설치되어 있어 취침 전 독서나 휴대폰 사용이 편리합니다. 온수매트가 기본 장착되어 있어 추운 겨울에도 따뜻하게 잠들 수 있습니다. 세련된 가죽 마감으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메인 거실은 보시는 것과 같이 등받이 쿠션을 활용해서 넓은 침상으로 변환이 가능합니다. 고정바와 높이 조절이 가능한 테이블로 안전하게 지탱할 수 있고 쿠션은 분리 후에 등받이로 변경하여 넓은 테이블 공간으로 활용도 가능합니다. 화장실은 컴팩트하면서도 모든 기능을 완벽하게 갖춘 공간입니다. 천장 환기구가 설치되어 있어 항상 쾌적한 환경을 유지합니다. 조명과 샤워기, 고정식 화장실이 모두 완비되어 있습니다. 간단한 수납장도 마련되어 있어 세면용품 보관이 편리합니다. 밀폐성이 뛰어나 냄새가 외부로 새어나가지 않습니다. 성인 한 명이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충분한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주방은 실용성과 편의성을 극대화한 공간입니다. 주방 천장에 환풍기가 위치하여 요리 시 냄새 걱정이 전혀 없습니다. 수납장과 선반이 체계적으로 배치되어 있어 모든 주방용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개방감 있는 창문으로 자연광이 충분히 들어와 밝고 쾌적합니다. 싱크대는 깊이가 충분하여 큰 그릇도 편리하게 세척할 수 있습니다. 작업 공간이 만족스러워서 요리도 무리 없이 가능합니다. 모든 수납 공간에 안전 잠금 장치가 있어 주행 중에도 안전합니다. 상하부 수납 공간이 충분하여 장기 캠핑용 식재료도 여유롭게 보관 가능합니다. 스마트 티비가 최적의 시청 위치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휴대폰 미러링을 활용해서 이용이 가능하며 가족 모두가 편안하게 시청할 수 있는 적절한 크기입니다. 천정형 에어컨으로 공간 확보와 효율성을 동시에 만족시켰습니다. 냉방 성능이 매우 뛰어나 무더운 여름에도 시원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소음이 적어 수면이나 휴식에 방해되지 않습니다. 상단에는 가정에서 쓰시는 전자레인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하단에는 투도어 냉장고로 냉장과 냉동을 분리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용량이 충분하여 장기 캠핑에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모든 조작 버튼이 한 곳에 집중되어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적상의 엘시디로 배터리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난방 컨트롤과 조명 컨트롤이 직관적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간편하게 모든 시스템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사용 설명이 그림으로 표시되어 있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넓은 신발장이 출입구 바로 옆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러 사람의 신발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는 충분한 크기입니다. 전체적으로 수납 공간이 매우 넉넉하여 장기 여행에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모든 수납 공간이 효율적으로 설계되어 있어 공간 활용도가 뛰어납니다. 지금까지 코지밴 오육공엘의 모든 기능과 특징을 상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초대 용량 배터리와 완벽한 내부 시설을 갖춘 프리미엄 중고 캠핑카입니다. 만 킬로미터 저주행으로 신차 수준의 컨디션을 자랑하는 희귀한 차량이며 현재 중고 캠핑카 시장에서 이 정도 사양과 상태를 갖춘 코지밴을 찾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모든 옵션이 완벽하게 장착되어 있어 추가 비용 없이 바로 캠핑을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완벽한 캠핑카와 함께라면 언제 어디든 자유롭게 떠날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이나 실차 확인을 원하시는 분들은 건국 캠핑카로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전문 상담사가 친절하고 정확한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